한국의 나폴리라 불리는 이곳 통영. 바다 내음과 함께 바닷소리 위에 바닷바람에 실려 이순신 장군의 숨결을 들려주는 그곳 한산도. 그곳으로 가는 또 하나의 방법.
429년 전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한산해전이 실제 일어났던 장소입니다. 자, 이 바다를 지나서 장군께서 계셨던 한산도 제승당으로 갈 겁니다.
Ooh, that sugar sweet. You got what I need. Sipping on the potion, all that good emotion. Just my kind of heat. Keep it on repeat. Testify the motion. Loving this devotion. Ooh, that sugar sweet. You got what I need. Sipping on the potion, all that good emotion. Just my kind of heat.
자, 우리 조금 전에 지나왔던 바다가 우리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한산해전이 실제 일어났던 바로 그 역사의 장소입니다. 지금 정면에 보면 거북선 모양의 등대가 서 있습니다. 그죠? 네, 이곳 한산도 제승당을 들어오는 입구에 여러분들을 처음으로 맞이하는 우리 거북 등대입니다. 시에 등장하는 수루가 지금 정면에 보이는 기와 건물입니다. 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홀로 앉아 긴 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 하던 차에 어디서 일성오가는 남의 애를 끝나니.
한산섬 달 밝은 밤에 수루에 혼자 앉아 큰 칼 옆에 차고 깊은 시름 하는 적에 어디서 일성오가는 남의 애를 끝나니.
이 장군님의 이런 시가 있습니다.
이순신 장군이 걸었을 그 길을 그의 숨결을 따라 걸어봅니다. 440여 년 전 붉게 물들었을 한산바다는 다시 푸르게, 고통스러운 칼날의 소리는 평화로운 바닷소리로 2022년 대한민국을 있게 한 그분에게 마음 깊이 전해봅니다. 감사합니다. 역사와 자연이 함께하는 그곳으로 가는 또 하나의 방법.
Before leaving here.
통영해상택시.